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인챈트 히어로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인챈트 히어로 방치형 RPG 게임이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받아봤는데 이 게임도 퀄리티가 좋네요. 요즘 나오는 것들은 퀄리티가 다 좋은 것 같아요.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go go. 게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튜토리얼이 있어요. 망치질 10회 달성하기. 화면 하단의 아이템을 터치해보세요. 이 칼을 터치, 터치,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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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망망망망. 튜토리얼 완료. 장비 아이템을 강화해보세요. 강화. 업적 바로 가기. 업적 가고 바로 가기. 뭐야, 끝났어? 튜토리얼이 뭐 3개밖에 없냐? 이 게임을 대충 보자면은 위에 있는 이 캐릭터가 죽었어요. 뭐 아무튼 알아서 이렇게 전투를 하면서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뭔가 표창 키우기 2 같은 느낌이 나네요. 이 밑에 있는 검을 이렇게 두들기면은 뭐가 어떻게 되는 거지? 경험치가 이렇게 올라가네요. 계속 두들겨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건가 이거? 강화. 그냥 일단 강화를 한번 해볼게요. 칼 강화. 랄랄랄랄랑. 위에 상자가 이렇게 떨어져 이렇게 하면은 광고 보면 2배로 주고 그냥 받으면은 그냥 받아야지. 밑에 또 메뉴가 많은데 스킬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뭐 공격력 증가, 최대 HP 증가, 치명 확률 뭐 등등등등등등 요렇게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네요. 대장장이, 장비 판매 라이센스. 이게 뭐지? 이거는 뭔가 특별한 코인으로 이렇게 강화를 하네요. 정령. 여기는 파란색 보석으로 강화를 합니다. 아티팩트. 이거는 뭔가 유물 같은 느낌이네요. 캐릭터. 이거는 제 캐릭터 정보인 것 같고 뭐 대장장이, 정령 뭐 이렇게 있네요. 던전, 뭐 슬라임 던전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있어요. 상점. 여기는 현질존. 돈을 오지게 쓰는 곳입니다. 야, 무슨 패키지가 한정 패키지가 이렇게 많아요. 일반 광고 제거를 갖다가 11,000원에 팔고 있습니다. 상당히 비싼 가격이네요. 하지만 광고 제거는 필수입니다. 와, 에? 이거 뭐야? 99,000원에 루비가 지금 몇 개를 주는 거야? 640만 개를 주는 거야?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줘? 아니 적당히 줘야지. 어? 루비 받기 무료. 이렇게 누르면은 그냥 줘버리고 뭐 아무튼 현질할 수 있는 뭐랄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그냥 주는 거야? 구매 무료. 어? 공짜로 주는 게 많구만. 장비, 성장. 아, 하급 뭔가 레벨 뭐 5 달성하면 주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이 캐릭터의 레벨이 있나봐요. 이거 괜찮은데? 이거 그냥 공짜로 주는 거잖아, 맞죠? 아, 그게 아니고 위에 있는 성장 패키지를 사야지만 주는 거구나. 하긴 뭐 그냥 줄 리가 없지. 데일리는 뭐야? 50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보상받는 패키지. 아티팩트. 일단 알겠습니다. 이 칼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업적 보상 일단 받고 뭔가 많아요. 랄랄랄랄라 이렇게 받고 지금 보석이 9600개나 생겼어요. 요걸로 갖다가 뭘 할 수가 있을까요? 일단 무기 강화를 좀 해주겠습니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랑.
어? 아, 무기를 바꾸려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무기에 일정 강화 수치가 넘어가게 되면은 승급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바꾸는 것 같은데 맞나요? 맞네요. 오케이, 승급에 성공했고, 여기서 또 이렇게 깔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강화하면은 랄랄랄랄랄랄 깨우고, 아, 이렇게 경험치를 차고 강화하고, 아, 눈치 깠다. 이게 망치를 두들겨가지고 경험치를 막 이렇게 쌓아가지고 강화를 해요. 그러면은 경험치가 이렇게 까이는데, 그러면은 또 이렇게 두들겨서 경험치 채우고 강화하고 이런 식으로 또 강화 오지게 해가지고 무기 바꾸고 그런 식이네요. 게임이 괜찮네요. 아, 여기는 약간 뭐랄까 무기의 종류들이 있네. 다른 것들 살려면은 조건이 또 있는데, 장비 판매 라이센스 플러스 3. 제일 좋은 무기가 뭐야? 여기 끝에 있는 건가? 장비 판매 라이센스 플러스 100, 영원 드래곤 슬레이어 플러스 200. 공격력이 지금 뭐야? 1000만, 10만, 100만, 1000, 3900만 올라갑니다. 일단 알겠고, 이 경험치를 채워야 되는데, 그러면은 일단 공격력 증가 여기다가 써야겠어. 그 다음에 바로다가 가냐샤그라. 어? 이렇게 해도 느려. 바로다가 또 이렇게 강화하고, 일단 보석을 좀 써야겠습니다. 상당히 많은데 아티팩트에다가 써야겠죠? 아, 근데 이거 한 번 사는데 1400개씩 뜨네. 이 보석을 많이 살 수 있는 이유가 있었구만. 일단 공격력에 싹 다 투자하자. 공격력. 뭐야, 보라색깔 보석은 또 뭐야? 왜 이렇게 종류가 많아? 레벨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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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뭐야? 아, 잠깐만, 이거 한 번 사면은, 아, 그 뒤에는 전부 다 보라색깔 보석으로 사야 되는구나. 알랄랄랄랄랄랄랄랄. 그러면은 보라색깔 보석이 중요하네요. 아, 그리고 max 레벨을 찍게 되면은 그 다음은 또 보석을 내가지고 승급. 하지만 보석이 없어요. 일단 경험치를 좀 쌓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되게 뭔가 잘 만들었네요. 퀄리티도 좋고. 이 오른쪽 위에 납품 의뢰는 뭐지? 어? 납품. 뭐야, 돈 얻은 거야? 납품 아이템은 망치질 시 경험치를 획득하며 레벨 max 시 보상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니까 망치질을 할 때마다 주변에 뭔가 이렇게 보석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데, 이렇게 먹으면은 뭐 돈도 되고 뭐 다 됩니다. 이런 거는 게임 2배속으로 해줘야 되는데 뭔가 조금 게임이 느린 감이 있네요. 오케이, 경험치 많이 쌓았고 바로다가 강화 요렇게 해주고, Max 찍었습니다. 이건 근데 왜 승급 버튼이 안 생겨? 왜 이래? 또 뭐가 문제야? 설마 이 기사의 검이라는 거는 중급이 끝인가? 잠깐만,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나봐. 근데 장비 판매 라이센스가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를 살려면은 또 이 코인이 필요하고, 이걸 레벨업, 레벨업, 레벨업 이렇게 세 번 해준 다음에 다음 무기로 이렇게 구매. 금액이 부족해? 돈이 없네. 에, 돈 벌어, 돈 벌어, 돈 벌어. 오케이, 돈 벌었고 바로다가 다음 무기 전사의 창 이렇게 구입하고 장착하고. 공격력 차이가 별로 안 나요. 이제 이거를 강화를 하는 겁니다. 뭐야 이거 왜 여기서 안 바뀌어있냐? 왜 자꾸 중국기사의 검을 두들겨? 캐릭터는 지금 창을 들고 있는데 뭐야? 왜 또 뭐가 문제야? 얘도 칼 껴줘야 되나? 아, 강화 등록을 해줘야 되는구나. 게임이 뭔가 되게 할 게 많습니다. 이거 분명히 망치 두들기는 것도 경험치 더 주는 것도 있을 텐데 이 게임 메뉴가 너무 많아요. 아, 이 게임이 너무 느려가지고 두 배속 있나 찾아봤더니 그런 건 없네요. 근데 자동 강화, 자동 획득 이런 거 있는데 이거 <laughs> 사면 좋을 것 같은데요. 결론은 뭐냐? 바로 갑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하고 광고 제거 프리미엄 세트 샀습니다. 이제 강화 자동으로 해주겠지? 자동으로 하고 있는 거 맞아? 뭐가 자동이란 얘기지? 아, 이거 옆에 켜줘야 되나? 뭐야? 자동 강화 필드 19스테이지 클리어 시 오픈이 된다고? 에? 아니 뭐야 이거? 현질했는데 바로 못 써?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맞아? 잠깐만, 일단 광고 제거했으니까 그렇지, 이거 싹 다 받아야지. 돈 내놔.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루비도 내놔. 그냥 다 내놔. 그럼 스테이지 진행을 먼저 해야겠네요. 빠르게 강화를 하자. 오케이, 승급 버튼 떴고 승급. 또 이렇게 무기 강화해주고 경험치 부족하고. 아니 잠깐, 지금 스테이지를 못 깨고 있는데요? 지금 무기를 강화하기보다는 그래 차라리 돈을 사가지고 여기 있는 거 강화 좀 해야겠다. 이거 돈 얼마냐? 뭐야, 돈도 돈으로 사야 돼? 33,000원에 270M이면 얼마야? 뭐 아무튼 많이 줍니다. 바로 갑니다. 아니 뭐야, 와 이거 한 번밖에 못 사네 골드. 아니 이럴수가. 아무튼 골드가 굉장히 많은데 요걸로 갔다가 이게 지금 max 레벨이 5000인데 할 수 있는 데까지 강화는 한번 해볼게요. 아마 꽤 많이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돈이 아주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요. 한 1000레벨까지만 이렇게 맞춰놔야겠다. 그 다음에 다른 것도 올려놔야지. 안 올리면 또 앙! 샥샥 개답답하네 나오기 때문에. 오케이, 1000 찍었고 다음은 치명 확률 요것도 올려줘야겠죠? 오케이, max 찍었고 플러스 10% 공격력 데미지 퍼센트로 올라가는 거 요거 올려줘야죠. 오케이, max 찍었고 골드 획득량? 그래요, 제가 봤을 때는 요것도 좀 중요합니다. max 레벨이 좀 작네요. 그리고 200밖에 안 되네. 나머지는 루비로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뭐야, 그냥 공격력 몰빵해도 되겠는데요? 아, HP 증가도 조금 해줘야겠다. 오케이, 1000까지 올리고 싹 다 공격력에, 잠깐만, 대장장이는 뭐지? 아, 코인 강화. 오케이, 돈 없어서 강화 못하고 이 정도면 됐을 겁니다. 뭐야, 이거 망치질 할 때마다 경험치 62씩 들어오네? 와, 이거 그리고 자동으로 하는 거 싹 다 오픈하려면 79스테이지까지는 가야 되네요. 아, 근데 속도가 너무 느린데 이거 아무리 한 방이어도 진행 속도가 너무 느립니다. 일단 무기 경험치 좀 올려야겠구만. 오케이, 승급 떴고 상급 전사의 창으로 승급했습니다. 강화하자. 알랄랄랄랄랄랄랄랄. 경험치 부족. 오케이, 전사의 창 max 찍었고 그 다음 무기 조건 갖춰졌고 투사의 망치 구매합니다. 강화 등록하고 장착도 해주고 또 망치질. 뭔가 좀 더 빨리 할 수 있는 방법 없나? 어? 이동속도 늘려주는 요게 있었네? 아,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데? 근데 또 보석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바로 상점을 들어갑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네요. 한정 패키지로다가 대충 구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이제 뭘 샀냐면은 루비 패키지 스페셜 99,000원짜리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해가지고 99,000원짜리 5번 구입을 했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 일단 바로 이동속도부터 이렇게 올려줘야 돼요. 두 배속이 없는 이유가 있었구만. 이거 업그레이드 하라고 냅둔 거구만. 뭐 아무튼 지금 재화가 굉장히 많아졌는데, 어? 잠깐만. 아, 이게 무기뿐만 아니고 방어구 같은 것도 강화해줘야 되는구나. 아, 이동속도가 붙어있네 이게. 아이 뭐야 이거 강화할 거 왜 이렇게 많아? 그래, 어차피 지금 데미지는 세니까 방어구를 먼저 강화를 하자. 그게 나을 것 같네요. 그 전에 재화를 좀 많이 써야겠죠? 망치질 강화 좀 요렇게 해줘야겠다. 오케이, 강화 대충 해줬고 빠르게 방어구를 강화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튜토리얼이 갑자기 뜬다고? 슬라임 던전 1스테이지 입장하기. 던전. 아, 드디어 던전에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입장 한번 해볼게요. 슬라임 던전에서는 직접 조작하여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뭐야, 어떻게 하는디? 이런 식으로. 아, 근처에 가면 알아서 때리고. 아, 이 캐릭터는 주인공 캐릭터가 아니고 옆에 따라다니는 정령 캐릭터. 뭐 끝났어? 매직 미사일 스킬 사용하기. 이거 누르면은 매직 미사일. 자, 뭐 아무튼 지금 방패를 상급 방패까지는 만들었는데 돈이 부족해가지고 강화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 게임 골드 버는 게 좀 힘드네요. 골드 획득량 좀 늘려야겠다. 차라리 던전 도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여기 골드 되게 많이 주네. 그래서 지금 캐릭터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많이 올라갈 수가 있을 겁니다. 웬만하면 거의 다 한방이네요. 어디까지 가나 빠르게 넘겨볼게요. 지금 6층이에요. 뭐야, 13층까지밖에 못 갔네. 자, 드디어 다음 방패 만들었습니다. 오라랑 반지도 있는데 HP 퍼센트랑 공격력 퍼센트로 이렇게 올려주네요. 와, 확실히 슬라임 던전이 골드벌이가 엄청 잘 되네요. 지금 60층까지 왔는데 100만원 넘게 벌었습니다. 물론 여기까지 올라면은 이거 지금 제가 해보니까 이 정령 강화를 진짜 많이 해야 됩니다. HP랑 공격력을 엄청 많이 강화해야 돼요. 저 지금 엄청 많이 강화하고 들어온 겁니다. 근데 이게 또 여기서 문제가 뭐냐, 무작정 정령 능력치가 높다고 해서 높은 스테이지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더 높은 스테이지 가려면은 저 오른쪽 위에 있는 초록색 젤리를 이용해가지고 스테이지 언락을 해줘야 돼요. 한 스테이지 한 스테이지마다. 저는 지금 110 몇 스테이지까지 언락을 해놨어요. 뭔가 본 게임보다 이 던전 도는 게 더 재밌는 것 같네요, 저는. <laughs> 와, 여기 난이도 왜 이래?
지금 100층 넘어오니까 이 몬스터들의 데미지가 엄청 세졌습니다. 지금 저의 체력이 굉장히 많은데도 엄청 많이 까여요. 한 대 맞으면. 와, 죽었다. 222층까지 와서 죽었습니다. 상당히 오래 걸렸고, 아, 내가 293층까지 올라를 해놨었구나. 어쩐지 안 끝나더라. 여기서 소탕하면은 와, 이거 돈 진짜 많이 준다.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지금 72스테이지까지 와서 별로 안 한 것 같지만 상당히 오래 했습니다. 일단 이 게임을 해본 결과 방치형 RPG 게임이라는 제목이 있었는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방치를 상당히 오래 해야 되고 지금 제가 키운 데까지 키우려면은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저는 지금 현질에서 이 정도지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진짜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도 게임은 재밌고 퀄리티가 좋았습니다. 다만 노가다가 심할 뿐. 인챈트 히어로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